어? 파디? 이봐, 난 타디야. 어? 파디 형인가요? 파디 나 때문에 죽었는데. <laughs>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그 꼬마가 내 배를 훔쳐갔어. 저쪽에 섬으로 타고 가버렸지. 그 여자애 믿을 수가 없을 만큼 발랄하더라고. 난 완전히 압도됐었지 뭐야. 뭐 배를 갖고 있는 동생이 있긴 하지만 그 동생이 저기 나 때문에 죽었는데. 여기까지 오진 못할 거야. 물속이 암초투성이니까. 그렇지만 만약 우리가 새로운 배를 만들어낸다면 널 개가 있는 곳으로 태워줄 수 있어. 그러려면 필요한 건 나무 조금, 돛 하나, 배를 추진해줄 뭔가, 그리고 이걸 다 조립할 때 쓸 도구들이야. 이걸 다 챙겨오면 바로 만들어서 태워줄게. 이게 마지막이죠. 그러니까 가서 재료 구해와. 어? 여기 목욕탕 아니야? 바람이 쓸고 지나감. 아주 작음. 아, 조이 빨리 풀려야 되는데. 아씨. 아치. 동료는 지금 돼 있어. 그대로. 뭐야, 클린트도 조이 중독이야? 아, 클린트도 조이 중독인가봐. 아씨. 아직 안 됐구나. 플라이, 클린트, 레이지. 저장. 그나저나 한숨 자야 되는데. 아씨. 자네 쓸만한 거 있나? 아, 별거 없네요. 어? 자. 어, 이거 웬? 어, 이거 조이 아니야? 조이 중독이 되면 이렇게 돌연변이가 돼요. 어? 브레드 장비가 다 어디 갔어요?
아, 시든꽃 쓰기 진짜 너무 좀 그런데. 깃털이 훨씬 난데. 아. 자자. 버디가 날 욕하겠지? 아니야. 버디 살도 안 잘라갔잖아. 날 욕하지 않을 거야. 편지? 아, 설마 동료만은 제발. 파리 코스파. 아, 안돼! 이씨. 게일 모터사이클 클럽. 하필이면 왜? 이건 안 됩니다. 아, 이건 안 돼. 저것도 완전 운빨이라서. 완전 운빨이야, 운빨. 들어갈 때도 있고 안 들어갈 때도 있고, 씨. 아니, 잠을 자야지 이걸 쉬지. 딴 놈 데려가, 딴 놈. 아, 정말. <laughs> 앉아, 앉아, 앉아. 이씨, 더러운 거 앉아. 더러워서 앉아. 뭐야, 여긴. 아니, 조이 10원밖에 안 해. 안 먹어도 돼. 여기 어떻게 넘어가지? 아, 여기 있구나. 너 나와봐, 임마. <laughs> 이렇게 되네. 아, 여기 올라가서 저 점프.
뭐야? 아, 자폭조라니. 아씨. <laughs> 피가 없어서. 피가 없어서. 내 꼭 두 번 속지 않으리. 요놈이죠? 넌 지옥을 내 현실로 만들었어. 좋아요. 구려. 어? 멍청아! 스킬. 대단한 토하기. 클린트. 레이지 스킬이. 오호. 아, 실명 이미 걸렸잖아. 아. 금단 풀렸어. 넌 죽었어. 더럽게 안 죽네. 안 죽어. 아, 이게 SDW였지? WDAS. Great Desperado Kick을 써봐야 돼. 아, 써봤지, 이건. WWS.
영원히 안녕이다, <laughs> 씹새끼야. 거참 뒤끝 있네. 뒤끝 있어. 저장. 파괴형 철구를 작동할까? 네. 몇 단계의 힘으로 철구를 떨굴까? 3단계. 3단계. 말고기 6호. 밴, <gasps> 엄청 비싸. 크림슨 타이드. 그레나다 9. 이거 사줘야 돼. 여왕 밴드하고 얼마 필요하냐? 300, 242원에 370원 필요하네. 다 팔어. 몰라, 다 팔어. 선크림. 그래봐야 213맥? 일단 하나 사고. 와, 민첩성도 올라가? 대박. 그 다음에 면을 또 팔어. 2원 모질라지? 그러면 방어구에서 1원 준다. 다 팔아, 다 팔아.
레이지 거. 아니, 차라리 그레나다를 살까? 이게 플라이 18이나 올려주는데? 아, 그래도 레이지를. 와, 엄청 올라간다. 딜. 돈이 이제 90원만 있으면 되는데. 90원이 모질라. 아, 빈병이 없어. 아, 빈병이 없어, 빈병이. 1단계로 해야 되나? 어? 저기까지 날리려면 여기서 이 위로 못 올라가잖아. 여기도 한번 튕겨야 되거든? 야! <laughs> 저기 병이 있는데? 아씨.
여기 병 하나 또 있고. 돌아가서 먹을 수가 없어, 저걸. 얘 뭐야? 어? 얘들 왜 여기 와 있지? 정의가 승리하지 못했군. 뭐야? 지금 상태 안 좋은데, 애들? 얘네들 조이 중독됐나봐. 아씨. 실명했고. 데미지 세진 거 봐, 레이지. 와. 아, 얘 아직 저게 중독에서 아직 안 깨어났어. SW. 소. 뭐야, 내장이 터진 거요? 와, 더러운 놈. 잡았다, 이놈. 5000 경험치. Ravishing Knife. 빨간색이면 궁극기인데. Astro Elbow Drop. 오, 레이지도 완전 궁극기 배웠어. Black Helmet을 얻었다. 와, 레이지용 대박. 레이지 완전체 됐다. 완전체. 완전체가 됐습니다.
뭐야? 아름다워질 준비는 됐나? 넌 아니야. 하지만 안 됐네요. 정말 안 됐어요. 왜냐면 이쪽은 됐거든. 얘 누구지? 뭐지? 왜 말을 안 하지? 두목? 쉿. 이걸 여기에 적시고. 뭐야 쟤? 좋아. 들어봐 영감탱이. 이 얼굴 보여? 이건 존나 염병할 종말이야 베이비. 내 얼굴은 아직 니놈의 민두보다 더 말끔하다고. 나는 완벽해. 아멘? 더 병신했다. 그래 너 완벽해. 아부 떨지 마, 아부 떨지 말라고. 내가 네 동이 따위를 구할 것 같아? 절대 아니야. 사다리에서 내려온 거라고 늙은이. 왜냐면 너의 운도 다 했으니까. 다 했다고 베이비. 큰일 났다. 좋지 않아. 좋지 않아. Ravishing Knife. WAAD. Astro Elbow Drop. 잠깐만. WAAD하고 SWWAD. 뭐야. 졸라 멋짐? 플라이가 토했다? <laughs> SWWAD Astro Elbow Drop. WAAD. 금단 풀렸어. 넌 좆됐어. 일로와. 뭐야? Fail. 하하하. SWWAD. WAAD. 오, 클린트 데미지 좀 나와요.
스킬. 토하기. 토하기 안 해도 되겠는데? 카트슬램 4단계 또. 어? 클린턴 안 돼! 살려야 된다. 아, 살릴 수가 없다. 아씨. 왜냐면 향수가 없어. 향수가 없잖아, 향수가. 아, 제기랄. 어? 분노했다? 그냥 죽어라, 빨리. 아씨. 힘들었어요, 아빠. 힘들었다고. 경험치 많이 줄 텐데. 아, 안 돼. 레벨업 할 수 있었는데, 클린트. 아쉽다. 미국 국기는 뭐예요? 점점점. 퇴장도 멋지게. 퇴장도 멋지게. 쫄따구도 빨리 가. 우리는 호크를 따르긴 하지만 우리는 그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 찢, 잘했어. 그 녀석 존나게 <laughs> 거슬렸었어. 그 녀석 아직도 내 뒤에 있어? 그럼 씨발 말 안 하고 있는 게 낫겠군. 팀원들이 다 싫어해, 쟤를. 장비. 미국 국기가 누가 입는 거지? 레이즈가 입는 건가? 플라이도 안 입나? 플라이도 안 입고. 클린트는 입나? 클린트도 안 입고. 누구 주는 거야, 그러면? 너가 날 이런 식으로 쳐다보면 안 될 텐데. 왜 안 되는데? 민트 옷감을 발견했다. 이게 바로 그 재료죠? 저거 돈 만드는 재료지?
저장하고. 아, 병을 먹고 가야겠지? 으쌰, 으쌰, 우, 우. 3단계. 됐어. 아! 안 죽었나? 아, 상점 갔다 갈까? 걔 거 사줘야 되잖아. 근데 뭘 다시 못 건너가나? 건너갈 수 있겠지? 상점 들려서 나머지 애들 거 팔아가지고 그거 사주려고. 뭘 팔아야 되지? 국기 50원? 그래도 혹시 모르니 갖고 있자. 이런 건 사지도 않네. 아씨. 쪼이 2개 팔고 72원. 입고 있는 걸 벗겨. 소니 벗어. 아니 뭐야, 맨가슴이라는 아이템도 있어? 아이템의 이름이 저래. 수지 팔자. 보 기타.
어? 클린트가 맨가슴을 낄 수 있다고? 설마 설마. 더 안 좋아. 더 안 좋아. 맨가슴 1원 준다 이씨. 130원이었나? 그레나다 9. 좋아. 플라이. 아, 특수공격력이 좀 낮아지네. 그래도 이게 훨씬 나아. 기존 거 팔고. 좋았어요. 돌아가자. 아니, 여기 잠을 못 자겠어. 무서워서. 죽을까봐. 애들 납치해 갈까봐 잠을 못 자겠어요. 목욕탕에서도 이제 하나 구해야 되는데. 아, 씨. 저장하고.